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정내균호랑이태경입니다. 오늘도 동생을 대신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치즈 젤리 몬스터 이걸 한번 사와봤는데요. 해보겠습니다. 힘이 드네요. 오! 보이시나요? 되게 만져볼게요. 오! 치즈 젤리 몬스터 전 처음 만져보는데 우유병 젤리 괴물을 많이 만져봤는데요. 우유병 젤리 괴물이 있잖아요. 완전 그 뭐지? 잘 나눠지고 느낌도 그냥 그저 그러고 차갑기만 하고 그러던데 얘는 진짜 쫀쫀하면서도 그런 느낌이네요. 풍선이다. 귀여워. 이걸로 한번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은 뭐를 쓸 거냐면요. 그래서 오늘의 쟤는 치즈 젤리 몬스터랑 천사 점토입니다. 소리. 느낌 너무 좋아요. 이거 천사 점토랑 이거는요. 문비점에서 1,500원 주고 샀습니다. 잘 안 나오네요, 얘가. 잠깐만요. 아휴, 붓이 이거밖에 없어서 서예 붓 이걸로 하겠습니다. 계속 튀어나와. 자, 이거 다 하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드디어 다 꺼냈습니다. 이게 1,500원인데 양이 꽤 많네요. 요만큼. 이게 너무 딱딱해서 꺼내는데 5분 정도 걸렸습니다. 애를 걸으면 보자. 이 치즈 젤리 몬스터 애를 여기에 놓고 이거 이상해. 잠깐만요, 넣고 올게요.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뺄 때도 이렇게 하면 되니까. 죄송합니다. 밥 먹고 계신 분들은 듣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얘를 여기 넣고 애를 여기에 넣기 전에 애를 먼저 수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놔두고 뜨거운 물을 가져옵니다. 컵을 준비하시고요. 컵에다 젤리 몬스터를 넣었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거 지금 안 보여서 그렇죠. 잠깐만요. 이거 태블릿이라서 좀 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살짝 투명하게 보이는 게 얘입니다. 그리고 잠깐만요. 이거 젤리 몬스터를 더 넣겠습니다. 넣고 그냥 다 넣어주겠습니다. 아, 넣기 전에 잠깐만요. 할 게 먼저 있다. 나오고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. 이거 로션입니다. 셋, 넷, 다섯 번 정도만 넣어주고 얘를 잘 섞어주겠습니다. 소리가 듣기 싫으신 분은 좀 이따가 볼륨을 끄다가 나중에 하는 게 좋습니다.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뒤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다. 잠깐만요. 다 넣고 있습니다. 완전 하얘졌네요. 이제 여기에 다 넣고 물을 넣어줍니다. 저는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라서 별로 상관이 되지 않았습니다. 물 넣고 물을 꽤 많이 넣어줘야 되겠네요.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습니다. 고고! 아, 잠깐만. 고고 돌리고 있습니다. 한 30초 정도 돌리면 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서 가져왔습니다. 잘 섞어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다 섞었습니다. 한번 비워보겠습니다. 오! 뜨거워. 되게 뜨겁네요. 제가 애를 거의 몇 분이지? 아, 뜨거워. 진짜 뜨거워요. 이거 조심하세요. 제가 애를 몇 초 돌렸지? 맞아요. 제가 50초를 돌렸더니 기포가 뽀글뽀글 나와 있고요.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되게 놀랐어, 갑자기. 그러니까. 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여러분, 느낌은 있잖아요. 되게 치즈젤 몬스터랑 비슷해요. 진짜. 되게 비슷해요. 근데 다른 게 얘는 떼자마자 이렇게 되잖아요. 바로 붙어요. 여기다가 느낌이 애가 더 뭐라 해야 되지? 더 정토 같은 느낌이 있다 해야 되나?
근데 느낌은 핵 좋아요. 완전 퐁당퐁당거려요. 와, 이런 느낌은 못 느껴봤어요, 정말. 아, 진짜 퐁당퐁당하다. 진짜 딱 이렇게 흐르기도 잘 되는 이런, 진짜 이거 시중에서 파는 이런 액괴가 나오면 진짜 저 바로 삽니다. 느낌은 되게 쫀득쫀득하면서도 부드럽고 좋아요. 흐르기도 잘 되고 아주 매력 만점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다 이거 천사점토랑 얘네들 치젤모니아 이거랑 다 섞어볼 텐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일단 여기 통에 먼저 넣겠습니다. 조금씩 뜯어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만큼. 헐, 요만큼만 넣어도 가득 차는데. 헐, 많이 남네요, 되게. 뾰족뾰족 세워서 이 상태로 닫아주겠습니다. 아, 너무 많아요. 떼야 되겠다. 잠깐만요. 와, 태블릿 너무 썼어요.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조금씩만 더 넣어볼게요. 욕심 맞나요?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아까운데 이거 못 들어가면 이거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, 제가. 아, 너무 많아요. 딱 들어갈 만큼은 어떻게 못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놓고 오겠습니다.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먼저 젤리 괴물, 아까 이거 스푼입니다. 물 한 스푼, 잠깐만요. 물 두 스푼 넣어주고요. 이 정도가 남았어요, 결국. 천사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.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그래서 더 넣고 섞겠습니다. 섞겠습니다. 일단 놔두고 비우고요. 안 되니까 다 섞었습니다. 오, 되게 하얘졌는데요. 되게 점토 느낌이 많이 나고요. 그래도 느낌이 좋습니다. 아, 빨리 치즈를 먹으러 갑니다. 치즈를 소환 느낌 핵 좋네요. 이제 섞겠습니다. 섞겠습니다. 치즈를 뭔가 이거 느낌이 몸에 할 것 같은데, 이게 나눠질 수도 있겠다, 이렇게. 그러면 여러분, 애가 섞이기를 거부하고 있어. 섞이기가 싫어하네요. 여러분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.